와, 그동안 옮겨놓은 게 이렇게 뿌리가 엄청나게 났네. 이거 온, 온통 한 적당히 놔야지. 뭐 일단 뿌리를 반을 줄여, 줄여야 돼. 반을 줄여요. 음, 쓱 길게 들어가야 되니까. 요거는 펑퍼짐한데 요거는 빼쭉하니 작으면서 뿌리를 반을 줄이기. 와, 뿌리가 엄청 많다. <laughs> 이거는 요렇게 작게 반을 줄여 가지고 갑니다. 요거는 행운목은 충분히 그렇게 해도 좋아요. 새 뿌리 나오니까. <laughs> 이것도 필요해요. 연장이 톱인데 이게 다 갈아가지고 칼, 장글 칼 <laughs> 요게 필요해요. 이렇게 해서 뿌리를 잘라야 돼. 이렇게 보통 바나나 자를 때 잘랐는데 이렇게 잘라줘요. <laughs> 아, 자, 됐어요. 아유, 꿈틀꿈틀 움직이는 건 또 뭐야. 에이, 아유, 좀 가, 가. 저런 게는 아직까지 싫어. <laughs> 싫어. 좀 가. 아, 저렇게 저쪽으로 가서 흙 속에 들어가. 에이, 아이고, 소리 나다. 시원해요. <laughs> 뿌리를 반으로 잘라줬어요. 근데 이건 뭔, 어, 이렇게 쓰레기가 들었나? 쓰레기가 들었어. 어? 종이가 들었어. 화분, 옛, 옛날에 플라스틱 화분이었나? 그런 것 같아. 음. 들어갔어요. 뿌리 반 잘라내고 이렇게 들어갔어요. 그러면은 이렇게 오래, 이거는 뿌리가 뭐 많으나 작으나 물만 주면 되니까 이거 이렇게 들어갔어요. 새로 시작하는 거지. 이렇게. 어, 그냥 뿌린 양대로 큰 데로 할까 하다가 아, 이거 필요 없어요. 요거는 이파리도 다 잡고 잘라주고 이렇게 어, 열 장, 한, 하나에 열 장 이상씩 하면은 지저분만 해져요. 미친년 머리처럼 이렇게 깔끔하게 들어갔어요. 아이고, 아이고, 뭐든지 힘, 힘이 있어야 되는데, 어이구, 이건 뭐 쓰레기가 이렇게 뿌리 사이에 이렇게 이게 있어가지고, 아이고, 이건, 이거는 뭐 이거야. 기역자 보인 것 같은데, 철제 뿌리. 응.
거름 흙으로 마저 통통통통 채워주면은 어, 좀 될 것 같아. 얼마나 거름이 좋은지 지렁이 투성이. 한참 여기서 또 적응하고 새뿌리 나오면은 되겠지. 아이, 잘했다. 아이고, 힘들어. 좋아요. <laughs> 좋아요. 그래도 아이고, 좋아. 든든하니 좋아요. 하나 해결.